그리고 요즘은 자바 개발자보다 노드 개발자 공고가 많은 것 같아요라는 의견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제가 사실 공고를 그렇게 많이 보지는 않아가지고, 예, 뭐 딱 그런 것 같네요, 아니네요라고 딱 말씀을 좀 드리기 힘들 것 같고, 실제로 그러려나?
네, 네.
한번 그냥 재미 삼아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보통 이제 스타트업 같은 데서 아마 많이 쓰실 것 같기도 하고, 스타트업에 과연 공고가 많아졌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아직 겨울 시즌이기 때문에 또 그렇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은 그 얘기가 아마 false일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요.
그쵸, 그쵸. 혹시 이거 어차피 숙제도 해야 되는데 렐릿의 채용 공고라고 상단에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서 볼까요?
예. 예. 아, 예, 예, 예. 이거 한번 볼까요? 예.
네.
좋네요. 자, 여러분 렐릿.com 예, 여기 들어오시면은
자, 네. 채용 인프런이 운영하는 채용 사이트.
예. 자, 여기서 한번 봅시다. 이게 이제 과연 질문자분께서 자바를 눈에서 필터링을 한 게 팩트일지 아니면은 <laughs> 아니면 정말로 노드가 많아졌을지.
<laughs> 문터링.
아, 예.
그 직무 스킬에서 노드 검색해 보시면은 나오거든요.
예. 예. 아, 노드가 여기 미리 있으면 좀 좋을 것 같네요. 이게 어떤 기준으로 나온지 모르겠는데.
아, 좋습니다.
예. 뭐 노드를 한번.
근데 그만큼 밀린 게 아닐까라고 저는.
근데 그런 생각은 있어요. 이게 노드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는 이제 자바스크립트 같은 경우에는 아까 노드라고 하시긴 했지만 그 프론트도 있고 보통 백도 이제 쓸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더 많아 보이는 효과가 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있기도 하고.
네. 아, 그건 맞아. 네, 네. 그거는 맞아.
예. 자, 아무튼 여기 필터링에 제가 Node JS를 검색을 했고요. 16개씩 나오나? 예, 2페이지까지 있네요. 자, 자바로 한번
네, 여기 플리토라는 회사가 좀 큰 회사거든요.
어디죠?
밑에. 네, 플리토라고.
플리토.
네, 플리토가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봤던 회사 중에 좀 큰 회사들, 그러니까 노드 쓰시는 분들 지원하실 만한 회사 중에 지금 공고 올라와 있는 게 아이디어스 위에 하나 있었고, 그리고 이 플리토라는 회사가, 플리토 CTO님이 인프콘에서 발표도 한번 하셨거든요.
예. 예.
그래서 있고, 여기 아이디어스는 뭐 다 아시죠?
네.
이거 유니콘일 텐데, 제가 알기로는 여기.
아, 그런가요?
네, 아이디어스가 되게 큰 회사인 걸로 알고 있어서.
예, 예. 자, 여기 상단에 아이디어스 있고, 아이디어스 유명하죠.
네, 그쵸.
유명하고, 그리고 뭐 야놀자도 있었네요.
그리고 이제 클라썸이라고 여기 있습니다. 지난달인가? 지지난달에 160억 투자받은 회사예요. 그래서 네, 엄청 요새 핫한 회사여서 그래서 짱 부럽게 이제 누적 225, 255억인가 225억인가 하여튼 하는 회사인데, EO에서 검색해 보시면은 영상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예, 예.
엄청 스타트업에서 좀 핫한 회사셔가지고 그래서 요런 데가 있었고요.
네.
이제 문제는 이게 이제 그래도 이제 노드 쓴 회사 중에서 좀 큰 회사라고 하면은 이제 자바로 이제 가보면
자바를 한번 필터링 해볼게요.
검색을 네.
예.
자, 페이지가 역시 2페이지까지 있네요. 이거는 아직 렐릿이 <laughs> 많은 데이터를 보유하지 못해서 <laughs> 모수가 좀 적은 거 아닐까요, 이거는?
사이즈가 좀 큰 회사들이 많은데
예. 우선 야놀자 있고요.
네, 야놀자 있고 그리고 이제 거기 해클이라고.
DBA이긴 한데, 예. 예, 해클 있죠.
네, 해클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 해클이라고 A/B 테스트 도구 중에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되게 유명한 회사인데 쿠팡에 계신 A/B 테스트 도구 만들었던 팀이 나와서 창업한 회사거든요. 원래 우리가 A/B 테스트 하려면 뭐 기능 flag부터 시작해서 다 만들어야 되는데 이걸 직접 다 이미 SaaS로 제공을 하고 있어가지고 우리는 이제 SK 심기만 하면은 A/B 테스트를 지원을 하는 그런 사이트여서.
아, 거기까지. 이거 또 이제 저희 또 광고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아, 그러고 보니까 광고 문의가 왔었네, 해클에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요?
예, 예.
왜 안 했지?
답변을 깜빡하고 안 했어, 매일. <laughs> 아, 그래도 해클 정도면은 그래도 우리 개발바닥에서 광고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그때 해가지고 답변 드리려 했는데 완전 까먹고 있었어.
그쵸, 그쵸. 그 인프런이 해클 쓰고 있어요, 일단. A/B 테스트로.
아, 예, 저희는 이제 그 적용하려고, 예, 거의 준비 단계에 있고, 또 해클 대표님, 그 마케팅 광고 담당자님 <laughs> 죄송합니다.
맞아요.
아, 이렇게 또 저희가 채용 공고 제가 좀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자, 해클에 입사한다면 별도 승인 없는 자유로운 휴가, 자율 출퇴근 제도, 괜찮네요. 그리고 원격 근무 제도, 그리고 예.
그것도 있어요. 위에 보면은 쿠팡, 네이버, 라인, 카카오 출신들의 PO 개발자들과 함께 목표 달성을 위한 높은 수준 기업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멋있네요. 이게 제일 큰 복지겠죠, 사실상.
그렇죠. 예, 예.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했던 그 엄청난 좋은 개발자분들이 이제 회사의 개발자가 아니라 직접 창업해서 만든 팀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높은 수준의 보상으로 보답을 한다고 하시네요. 빠른 기업 성장과 함께 높은 수준의 보상, 보답. 그리고 뭐 이제 다른 데 많이 보이는 뭐 도서구매 지원이라든지 최고급 장비 소프트웨어 제공, 그리고 간식 제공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자격 요건은 자바 코틀린 기반의 서버 개발 경험, 뭐 스프링, RDMS, ORM 이런 거 당연한 거 여러분들 다 공부하고 계신 거 있으니까 한번 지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대사항은 MSA 개발 경험, 요거는 약간 좀 경력자 좀 위주겠죠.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신입분들이 이거 보고 아, 씨, MSA 공부해야 돼 이렇게 생각 꼭 안 하셔도 된다는 거.
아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예, 공부하지 마세요.
예.
<laughs> 고가용성 아키텍처 설계 개발 경험, 이것도 이제 거의 이제 신입 말고 그 경력자분 위주로 이제 타겟팅으로 적으신 거겠죠.
맞아요.
testable한 코드 장악 경험, 요거는 그래도 신입분들 좀 요즘 테스트 공부하시니까 요거는 좀 테스트에 대한 어떤 중요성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또 책 한번 읽고 가시면 또 좋을 것 같죠.
맞습니다. 네.
오늘 또 아까 전에 테스트 얘기를 또 했었죠. 책도 추천해 주시고.
맞아요. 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예,
그리고 이제 여러분 그 testable한 코드 작업이라는 거에 대해서 잘 봐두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테스트하기 좋은 코드가 원래 원본 production 코드가 테스트하기 좋은 코드여야 돼요. 그래야지 테스트 짜기가 쉽지.
맞아요.
그냥 아무 코드나 다 테스트 짜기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refactoring 한다고 하면 테스트 짜기 좋은 코드로 refactoring을 해서 테스트 코드를 이제 붙이거나 그렇게 하기가 좀 더 쉬운 거라서 이 testable한 코드 작업 경험 자체가 테스트하기 좋은 코드를 짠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걸로 좀 봐주시면은 좋고, 네, 지훈님, 제 글이 다 그런 거군요.
예.
네.
말씀 감사합니다. 자, 지금 보니까 근데 경력직만 뽑고 있는 거였어요, 이게.
아, 그러네요.
아, 그래가지고 우대사항이 좀 어려웠다. 자, 요거는 해클 담당자님 요 방송 보고 계신 거 제가 알고 있거든요.
빡셌다.
요거 신입도 한번 주니어 레벨도 한번 고려해 보실 수 있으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반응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적어볼까요? 그거 아까 전에 봤던 클라썸? 클라썸은 Node.js 신입 개발자였거든요.
클라썸, 예, Node.js. 이제 꼭 1년 차여야 되냐라고 한다면 또 아닐 수도 있거든요. 신입이어도 한번 그냥 무대뽀로 한번 지원해 보는 겁니다.
그쵸, 그쵸.
거기서 뭐 신입인데 왜 지원했냐고 혼내겠어요. 사회가 그렇게 깝깝하지 않아요. 또 사는 사회가.
맞습니다. 진짜로 저희도 막 지원하실 때 그 전에 뭐 배민 있을 때도 그 막 경력직이라고 되어 있는데 막 신입분들 지원하실 때도 많았어요. 그리고 실제로 봤는데 한 2, 3년 차보다도 괜찮다 생각이 들면은 뭐 실제로 뭐 서류 통과시킨 적도 있고, 물론 이제 과정에서 떨어지시긴 했지만 <laughs> 근데 이제 그러니까 1, 3년이라고 하면 진짜 연차가 1, 3년인 회사도 있는데 그냥 1, 3년 차에 준하는 어떤 실력자이길 바라는 거여서, 네, 그래서 저거에 너무 이렇게 부담 안 가셔도 됩니다.
그렇죠. 지원 자격 2년 이상의 백엔드 개발 경력이 있거나 그에 준하는 실력을 갖추신 분. 자, 여기는 1년에서 3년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여기는 또 2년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AWS GCP를 통한 인프라 구축 경험 있는 분, Node.js와 JavaScript 또는 TypeScript에 대한 이해를 갖추신 분, 자, 이것저것 테스트 그리고 빌드 자동화, 지속적 통합의 경험이 있으신 분, 그리고 RDMS, NoSQL에 대한 이해를 갖추신 분, 자유로운 근무 환경에서 스스로 목표와 일정을 관리할 수 있는 분, 그리고 블라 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채용고 자격 요건 좀 어떠세요?
자격 요건이요?
네.
저는 제가 1년에서 3년 차면은 요거에 대해서 좀만 맛만 봤어도 그냥 여기에 나와 있는 키워드를 맛만 봤어도 그냥 지원을 한번 해볼 것 같습니다.
네. 저 단위 테스트랑 기능 테스트랑 저쪽 있잖아요.
네, 예, 예.
물론 제가 이거 렐릿의 고객이기 때문에 되게 감사한데 별개로 1, 3년 차에게 저 테스트를 경험을 요구하는 게 조금 빡빡할 수도 있겠다 생각해요.
네.
우대 사항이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좀 했었어요.
아, 그러네요. 예, 예.
네, 왜냐면 없을 확률이 너무 높으니까 저거는.
네.
근데 저기 자격 요건이면은 뭔가 이제 네. 예, 근데 혹시나 해서 여러분들 난 저거 테스트 경험 없으니까 지원 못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래도 지원해 보셔야 돼요. 혹시나.
그럼요. 예.
네. 근데 이제 저처럼 생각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저 테스트 난 잘 모르는데 너무 부담이어서 우대 사항이었으면 좋겠다 생각은 좀 드는 것 같아요.
예. 예, 저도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게 말씀하시고 보니까.
네, 네.
자, 그리고 혜택 및 복지가 있는데 여러분들을 한번 직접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예, 근무 지역은 강남구 테헤란로네요. 패스트파이브 빌딩에 입주해 계신 것 같습니다.
돈이 많으시니까 저렇게 비싼 곳에 계실 수 있는 거죠.
<laughs> 자, 여기까지 클라썸이었고요. 예.
네.
자, 그래 인프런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 인프런 또 이제 방송 개발바닥 에피소드 방송으로도 올라갔으니까 예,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인프런 예, 또 경력 무관이고 또 누가 쓰셨는지
맞아요. 한번 보셨으니까. 진짜 근데 여러분 자격 요건 너무 쉽지 않아요? 그냥 리눅스에서 Node.js 계속 24시간 떠올 수 있을 게 실행만 할 수 있으면 돼. 클래스랑 object literal 구분할 수 있으면 되고 RDBMS 인덱스 좀 써봤으면 됐고. 아니 너무 자격 요건은 쉽잖아요. 그쵸?
우대상도 테스트 라이브러리 좀 이렇게 들어봤다 하는 거 한번 써보면 돼.
아, 맞아.
써봤으면. 예.
아니, 저 정도는 써보긴 했을 거잖아요, 여러분. <laughs> 그쵸?
<laughs> 자, 우대사항에 Spring MVC와 같은 MVC framework를 사용해본 <laughs> 경험이 있으신 분. 아, 이거 저 이렇게 웃기죠. 이게 약간 뭔가 뭐랄까 숨겨져 있는 의도가 살짝 뭔가 <laughs> 있는 것 같기도 하고.
TS 개발자를 뽑지만 스프링도 좀 해봤으면 좋겠어라는 마음이.
자, 아무튼 인프런도 여러분들 다 지원 한번 해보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이거 어떠세요? 개발자가 부족한 스타트업은 테스트 코드 짜는 게 비효율적이지 않을까요? 어떠세요?
아, 근데 이게 그게 있어요. 오히려 짜야 돼요. 네, 개발자가 없이 나 혼자서 모든 거를 컨트롤하고 있는 상황일수록 더 짜야 돼요. 예. 약간 극단적인 비유를 한번 하면은 이게 제가 혼자 개발하면서 테스트 코드를 coverage가 아주 높진 않았지만은 테스트 coverage를 높여가지고 테스트를 짬으로 인해서 되게 많은 이득을 받고 되게 많은 시간 단축, 그러니까 일정 단축도 받고 그리고 뭐 버그를 사전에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던 것도 물론이고 그래가지고 되게 좋았었고요. 이게 나중에 프로젝트가 많아지거나 아니면은 더 깊게 들어가다 보면은 context가 되게 많이 끊겨요, 머릿속에서. 근데 그거를 테스트 코드를 통해 가지고 그 실낱 같은 <laughs> 그 끈을 <laughs> 유지를 할 수가 있었어요.
맞아요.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응.
큰 회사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내가 빵꾸 내도 옆에 있는 동료가 어떻게 좀 해줄 수 있는데 <laughs> 예, 지금은 예, 맞아요.
소방수들이 많으니까.
뭐 4번 타자 없으면은 5번 타자 넣고 6번 타자 넣고 뭐 그렇게 돌릴 수 있는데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4번 타자 없잖아요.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러면은 뭐 그냥 경기 끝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더 저 같은 경우에는 더 그 소중함, 중요성을 더 느끼게 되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응, 응. 맞습니다. 저도 완전 동일한 생각인데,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테스트 코드를 짜면은 뭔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리소스가 더 부족해지니까 사람이 없을수록 짜면 안 될 것 같다라고 하지만, 이게 사실은 제 생각이기도 하고 뭐 여러 사람도 비슷한 생각인데, 테스트 코드를 짜면서 리소스를 오히려 더 벌어요. 왜냐면은 문서화 보통 안 하잖아요. 우리 귀찮아서.
네.
근데 테스트 코드 자체가 사실은 이제 이 기능을 명세하는 명세서에 가깝게 작동을 하기 때문에 뭐 문서화까지 하면 좋겠지만 만약에 안 된다 하더라도 테스트 코드가 그 문서화 역할을 대신할 때가 많아서 내가 뭐 이 기능 어떻게 작동했더라, if문, for문 다 해석하면서 기능을 분석하는 것보다는 테스트 코드 명세 보고 그냥 아 요게 이제 이랬었지, 저렇게 기능이 작동했었지, 이렇게 좀 되니까. 아니 근데 요새 진짜 확실히 채용을 좀 덜 한다고 느낀 게 예전에는 그 개발바닥에 우리 채용 공고 좀 홍보해주세요라고 이메일 되게 많이 왔잖아요.
예, 예.
어쨌든 이제 여기 계신 분들 말고도 반대로 또 여기 계신 분들은 채용 공고 중에 어느 게 괜찮은지 모를 수 있으니까 갔다가 이제 막 블랙 기업이야, 막 진짜 완전 K 기업이다 이럴 수 있으니까 최대한 저희도 채용 공고 같이 보면서 계신 분들 이런 채용 공고 너무 좋은 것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반대로 뭐 물론 저희 말 믿고 지원했다가 망했을 때 저희 탓하시면 안 되고 모든 책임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있는데 <laughs> 어쨌든 이제 그건 그거고, 저희 채널 보시는 분들이 스타트업 많으시니까 스타트업 채용 공고 최대한 이제 좀 저희가 홍보해 드리는 것 자체가 그래도 돌려드릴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계면활성제는 계면활성제를 하고 채용 공고 리뷰는 채용 공고 리뷰대로 코너 짜도 괜찮을 것 같네요. 뭐 라방 할 때 하면 더 좋을 것 같고.
또 CTO 이거 보고 계시는 CTO님도 혹시 관심 있으시면은 저희가 뭐 직접 만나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줌으로 온라인으로 이렇게 만나가지고 CTO님의 이 회사에 대한 어떤 기술적인 부분, 채용 공고에 대한 부분 얘기 들으면서 같이 리뷰하고 얘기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되기 때문에 솔직히 한 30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번 보는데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밑에 지금 나가고 있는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개발바닥 하고 나서 채용 공고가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당연히 이제 저희도 감사한 건데 그런 이메일 주시는 분들이 계실까 과연.
네.
<laughs>